9월 8일 화요일입니다. 다 함께 새벽 기도해 드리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이 신앙을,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01장을 찬송합니다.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29장 24절부터 32절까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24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렇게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땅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었거늘 스마야가 너에게 예언하고 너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붙잡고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 흠이 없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서를 계속해서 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를 대적했던 거짓 선지자들이 아주 많았다고 전해지고 있지요. 그 중에 예루살렘에서 대표하는 하나냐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그리고 바벨론 포로 되어 가서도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그러니까 BC 예수님이 오시기 전 597년에 바벨론 포로 되어 가면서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것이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깨닫지 못하고 결국은 예레미야를 반대하는 그런 스마야라고 하는 느헬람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보면 예레미야를 대적했던 선지자들이 참으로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에도 있고 그리고 바빌론 포로 되어 갔는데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그곳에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다. 진리, 요즘 세상의 모든 사람이 박수갈채를 보내는 것, 모두가 호응하는 것이 진리인 줄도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리는 그렇게 흔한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작기 때문에, 진리는 좁기 때문에 좁은 길로 가는 것이 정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좁은 문이 정문이요, 좁은 길이 바로 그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데 주위의 사람들이 긍정하든 부정하든 하나님께 받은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생활하고 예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마야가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편지 내용이 뭐냐? 이런 것이죠. 한번 보시죠. 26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씌우게 하심이오늘. 무슨 말씀입니까? 스마야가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여호야다를 대신한 그 스바냐에게 하는 말입니다. 아, 당신은 여호야다를 대신해서 여호야다 뒤를 이어서 제사장 감독자가 되는 게 아니냐. 한 일이 뭐냐? 이렇게 미친 자들, 거짓 선지자들을 칼을 씌우고 고랑을 씌워서 가두는 게 아니냐. 그런 거지요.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의 뒤를 이었다. 여호야다 제사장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아합이라고 하는 그 악랄한 왕이 있었지요. 그 딸이 아달랴라고 하는 딸인데 그 딸이 남유다의 여호사밧의 아들과 결혼을 해서 그 아들이 죽자마자 그가 치리하는 여왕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아버지를 닮아서 아주 악한 여왕이 되니까 여호야다 제사장이 그를 몰아내고 그리고 새로운 왕국 요시야 왕을 세우고 이렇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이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이죠. 아니, 너희들이 여호야다를 대신해서 제사장이 됐으면 하는 일이 뭐냐? 여왕도 쫓아냈는데 거짓 선지자들, 미친 자들, 선지자 노릇하는 자들을 다 옥에 가둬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 이 미친 자, 거짓 예언하는 자 누구를 가리켜 하는 말이에요? 예레미야를 가리켜 하는 말이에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자기가 거짓 선지자인데 정말 참 선지자를 향해서 미친 자다, 거짓 선지자, 이렇게 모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를 따를 때에 모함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진리를 따를 때에 미친 자 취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진리를 따를 때에 거짓 선지자 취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에 굳게 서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또 짚고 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스바냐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편지를 가지고 와서 예레미야 앞에서 읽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스바냐라고 하는 제사장이 온전한 제사장이었다면 영분별력이 있었을 것이고, 영분별력이 있었으면 스마야가 가지고 온 편지를 예레미야에게 가서 읽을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거기서 딱 끊고, 이래서는 안 되네. 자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온전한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를 대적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정신 차리라고 호통을 쳤을 거지요. 그런데 오히려 부안해동에서 예레미야 가서 읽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597년 바벨론에 포로되어 가면서 예레미야의 심판 예언이 성취됐다라고 하는 것을 웬만한 선각자들은 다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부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기들의 권력과 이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포기하지 못하고 그걸 지키려고. 그런데 제사장도 그 편에 서게 된 거죠. 여러분, 제사장이 뭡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 중재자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오히려 치우쳐야죠. 진리를 따라가야죠. 그런데도 어느 편에 섰다고요? 저쪽에 이권의 발견, 그쪽에 편을 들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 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심을 굳게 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보시죠. 28절입니다.
시작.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마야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줄 글때에 30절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임했다고요? 제사장이 스마야의 글을 읽어줄 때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가 거짓을 넘어서 모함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겁니다. 70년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주거지를 마련하라. 그리고 식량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가정을 만들어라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쏙 빼버리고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이렇게 모함합니다. 거짓으로 이간합니다. 억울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임합니까? 억울할 때 임합니다. 외로운 것 같을 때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임합니까? 좌절하고 절망하고 위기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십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주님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외롭습니까? 괴롭습니까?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혼자 두신 적이 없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위급할 때, 내지는 모함을 당할 때, 어디 의지할 수 없을 때, 좌절하고 절망할 때, 그때 하나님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도 말씀하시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답답합니까? 컬컬합니까? 괴롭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주님 말씀 붙잡고 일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 거짓 선지자 스마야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예레미야 말을 곡해하는, 자기 마음대로 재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빠졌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빠졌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빠져 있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입니다. 아니, 여러분, 말씀을 듣는 중에 이종준 목사의 말로 들으면 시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종준 목사를 통해서 말씀을 선포한다, 이렇게 들으면 모든 게 은혜가 될 수가 있는 거지요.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하는 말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코 아마르 야웨, 코 아마르 야웨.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여호와께서 말씀, 내가 지금 말하는 것, 내가 지금 편지를 쓰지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편지를 쓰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길을 찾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떠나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뇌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길을 가다가도 언제나 주님 생각하고 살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스마냐는 결국 심판을 받고 맙니다. 보시죠. 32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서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도 이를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왜요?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거스리는 말, 하나님의 일을 망령되이 일컫는 말, 하나님의 약속을 헛되이 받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곡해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어떤 사람을 모함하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빼지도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덧붙이지도 말고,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그렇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이 박수갈채를 보이지 않아도 진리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묵묵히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함하고 이간하고 정말 어려운 시절에 지날 때도 진리의 끈을 놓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게 하시며 바로 그때에 꼭 맞는 때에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